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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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하늘을 날고 싶은 위트입니다. 오늘은 좀 신기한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제트팩 플러그인은 다들 얻으셨나요? 최대 영 점 오 초를 더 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좋은 플러그인입니다. 근데 여기서 영 점 오 초인데 더 오랫동안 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도전해봤습니다. 플러그인은 당연히 탄창 증가와 압축 탄창까지 넣었습니다. 과연 어디까지 날아갈지 한번 보러 가시죠. 뾰롱. 일단은 제트팩 플러그인 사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제트팩 버튼을 두세 번 연타하고 마지막에 꾹 눌러야지 더 멀리 날아갑니다. 일단 이게 그냥 꾹 누른 거리, 그리고 이게 연타하고 꾹 누른 거리입니다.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죠? 근데 여기서 신기한 게 있습니다. 확실하지는 않지만 핸드폰이 좋지 않을수록 더 오래 날 수 있는 건데요. 제 컴퓨터와 핸드폰은 둘 다 좋은 편이라서 실험을 제대로 해볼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한 가지 방법으로 겨우 실험했습니다. 핸드폰 절전 모드를 켜서 성능을 매우 낮추는 건데요. 확실히 발열도 심해지고 렉도 많이 걸렸습니다. 과연 더 오래 나는 걸 성공했을까요? 네, 정말로 더 멀리 날아갔습니다. 렉이 안 걸릴 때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는 더 멀리 못 날아가서 시청자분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정말 대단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단 헬포님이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기종은 엘지 엑스 식스라고 합니다. 와, 진짜 멀리 날아가시네요. 영상을 보내주신 헬포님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날개 그 자체를 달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데니님이 보내주신 영상인데요. 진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계속 날고 계십니다. 기종은 엘지 엑스 포라고 합니다. 아까 그분과 비슷한 기종이네요. 렉이 좀 걸려야 가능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정말로 휴대폰이 좋지 않을수록 멀리 날아가나 봅니다. 영상을 보내주신 데니님 감사합니다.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메일로 영상을 보내주신 분들도 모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시청자분들의 도움으로 확인된 것 같습니다. 렉이 걸려야지 좀 더 오래 날 수 있네요. 근데 여기서 제트팩 버그가 끝이 아닙니다. 계속 공중에 떠있는 버그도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공중에 떠있는데요. 이것도 확실히 렉이 걸리면 걸리는 버그입니다. 사실 이건 상대방한테는 정상으로 보입니다. 사실상 착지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저 버그를 쓰는 방법은 운인데요. 이렇게 제트팩을 쓰고 날다가 갑자기 제트팩을 사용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방한테는 제가 계속 날고 있는 상태로 보이는 겁니다. 근데 이건 정말 운이라서 마음대로 버그에 걸릴 수가 없더라고요. 약간 좀 아쉽네요. 네, 이렇게 오늘은 제트팩 플러그인 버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확실히 폰의 차이가 좀 많이 심한 것 같네요. 근데 저렇게 날려면 저 정도의 렉이 걸려야 된다는 건데 플레이하시는 게 정말 대단할 정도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